친구들 안녕? 생쥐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선생님이 바닷가에 나왔대요. 와! 여기 좀 보세요. 와, 너무 좋지 않나요? <laughs> 여긴요, 부산 송정해수욕장이에요. 저기를 보면요, 서핑하는 친구들도 있대요. 볼까요? 확대. 우와, 너무너무 신나겠죠? 저렇게 바다 위에서 서핑을 하면서 논대요. 그런데 비도 막 쏟아지고 있어요. <laughs> 와, 멋있다 정말. 선생님들 오랜만에 나왔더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우리 친구들도 엄마랑 가까운데 이렇게 한번 나와보세요. 와, 너무 좋죠? 이 기분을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야외. <laughs> 자, 그럼 친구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 안녕.